투볼 투 스트라이크. 당긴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김강민 3루 찍고 홈까지, 홈에서 승부, 홈에서 아웃입니다. 자, 홈에서 지금 강민호 포수와 충돌이 있었고 아직 강민호 포수는 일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주찬 선수의 정말 멋있는 수비가 또 한 번 나왔고요.
예예.
제대로 된 송구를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충돌한 모습인데
끝까지 볼을 놓치지 않았던 강민호 포수. 자, 지금 김강민 선수와 충돌 이후에 아직 일어나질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조인성 선수가 정말 멋진 타구를 보내는데요.
예. 그렇죠.
지금 김주찬 선수의 이 송구는 정말 그림 같은 송구였습니다.
아, 그렇네요. 길목을 지키고 있었던 강민호 포수와 지금 머리 쪽에 좀 이 바닥과 부딪힌 이후에 김강민 선수가 급하게 지금 강민호 선수의 머리를 감싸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예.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하, 예.
부딪히면서 또 김강민 선수가 강민호 선수의 머리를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예. 지금 좀 충격이 커 보이는데요.
아, 정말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되는데 정말 걱정입니다.
예, 예. 자, 강민호 포수가 아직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순간적으로 정신을 잃을 수도 있는 큰 충격이었거든요.
지금 머리가 완전히 땅에 부딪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예.
아, 정말 걱정이 됩니다.
자, 일단 강민호 포수가 머리 쪽에 좀 큰 충격을 받았고 아직 쉽사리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뭐 양성 감독뿐만 아니라 지금 사직구장의 모든 팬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김강민 선수도 뭐 최선을 다하는 주루였고, 네, 예, 그렇죠.
예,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홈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예, 예.
지금 김주찬 선수의 수비도 정말
송구가 정확했어요. 예,
앞으로 달려와서 잡던 게 아니라요. 옆으로 가면서 잡았기 때문에 송구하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스텝을 한 번 더 하면서 완벽하게 하는 모습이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양 팀의 더그아웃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모두 다 지금 이 순간은 한 마음이죠. 예.
그럼요. 팬들도 그렇고요. 지금 팬들은 모두 강민호 선수의 이름을 외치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예.
선수들 뭐 감독할 거 없이 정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강민호 선수는요 정말 롯데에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선수죠.
아, 그럼요. 예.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자, 일단 부축을 받으면서
지금 SK 지금 수석 코치 이강근 코치까지도 나와서 걱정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앉아 있는데요. 예. 이광근 코치죠. 예.
이런 모습 정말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그렇죠. 예. 자, 일단 일어서는 강민호 선수인데요. 하지만 저게 이제 항상 주의해서 추후 상황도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죠. 예.
머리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자, 김강민 선수가 이제 걱정스럽게 강민호 선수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굉장히 보기 좋은 모습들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예, 그렇습니다.
수비 또한 그렇고 지금 이 동료 애라고 하죠.
예, 예.
이런 모습도 되게 보기 좋습니다. 상대 팀이지만 걱정해주는 모습도 되게 보기 좋고요.
자, 일단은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예, 예.
지금 다시 한번 그림이 나오는데요.
자, 잘 맞은 조인성의 타구였고 좌익수 김주찬이 정확하게 빠르게 송구하면서 길목에 있던 강민호 선수와 김강민 선수가 충돌하는 장면이었고 그 이후에 강민호 선수의 머리가 바닥에 부딪히면서 충격을 받았던 강민호 선수였습니다.
지금 달려오면서 아니라 옆에 가는 타구를 잡아서 스텝을 한 번 더 해서 던지는 모습인데요.
예, 예.
지금 김강민 선수의 뛰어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예. 지금 순간적으로 머리가 뒤로 젖혀지면서 바닥에 큰 충격이 있었고 지금 김강민 선수도 마지막에 좀 속도를 줄였어요. 예.
지금 머리가 부딪히는 모습이 나오고 여러 차례 나오는데요.
아, 예.
또 김강민 선수가 또 강민호 선수의 머리를 또 이렇게 잡아주는 모습이요.
그렇습니다. 머리를, 예.
정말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이네요. 지금 이제 강민호 포수가 일어나서 볼을 계속 받아보면서 몸 상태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대타가 나왔습니다.
자, 대타 이제 안치홍 선수를 올려보냈고, 자, 양성호 감독이 참 걱정스럽게 눈으로 보고 있고, 일단 김주찬 선수의 멋진 어시스트로 지금 추가 실점은 더 이상 허용을 안 하면서 1대1 균형 계속 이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수준 높은 경기 여러 차례 말씀드리는데요. 정말 멋있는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